요즘 코인판 보면 딱 이렇죠. 비트코인 신들린 듯 올라가고 솔라나는 급발진 중. 근데 이더리움? 조용해도 너무 조용하다. 시장 분위기는 딱 이래요. 이더리움? 야, 그건 이미 끝났지 않냐. 그 정도로 소외. 관심제로. 근데 여기서 진짜 고수들은 눈을 반짝입니다. 왜냐? 바로 이럴 때가 기회거든. 첫째, 포지셔닝이 말이 안 되게 가벼워졌어요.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 가격은 수년 만에 바닥. 시장 참여자들 대부분 이더리움을 손 놨다는 뜻이에요. 다 털렸다는 건 더 이상 팔 사람도 없다는 얘기죠. 이럴 때 들어오는 신규 매수는 가격을 쭉 올리기 쉽다는 거. 둘째, 이더리움은 그냥 코인이 아닙니다. 스테이블 코인, 디파이, NFT 전부 이더리움 위에서 굴러가요. 기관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고를 수 있는 선택지는 결국 이더리움이에요. 스마트컨트랙트 안 되는 비트코인, 규제 리스크가 큰 솔라나에 비해 이더리움은 규제 당국이 최소한 무시할 수 없는 인프라로 보고 있거든요. 셋째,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뚫고 나간 이 시점. 기관들은 이제 물어봅니다. 야, 아직 안 오른 메이저 코인 뭐 있어? 딱 이더리움입니다. 아직도 지난 고점 못 돌파했죠. 그러니까 따라잡기 수요가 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 이건 단기 펌핑을 노리는 게 아닙니다. 이더리움은 지금 회복에 베팅하는 국면이에요. 그만큼 탄력은 늦게 올 수 있지만 한번 오르면 스프링 튀듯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 조셉 루빈이 직접 나섰어요. 이더리움은 이제 미래 가치가 아니라 현재 가치다. 그가 이끄는 상장사 샤프링크는 이더리움을 이백육십칠억 원어치 대량 매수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전략처럼 이더리움을 회사 핵심 자산으로 삼겠다는 선언이죠. 비트코인만 바라보던 시장에 이제 슬슬 이더리움의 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면 세상이 보입니다. 삼쿠라스하우스, 돈으로 세상 해석하는 채널. 구독, 알림 안 하면 손해. 다음에 또 봐요.